여러분, 성공은 돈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공은 에너지로 만들어집니다. 현대그룹 창업주 정주영은 평생 이 한 문장을 믿고 살았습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언제나 말했습니다. 결국 사람을 움직이는 건 힘이 아니라 기운이다. 아마 여러분도 주변에서 본 적이 있을 겁니다. 피곤하고 힘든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함께 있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 그 옆에 있으면 왠지 마음이 따뜻해지고 나도 더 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에너지가 높은 사람입니다. 정주영은 이런 사람을 진짜 강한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돈이 많아서 혹은 목소리가 커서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중심을 잡는 사람. 그는 젊은 시절 전쟁의 혼란 속에서 회사를 세우면서도 단 한 번도 피곤하다는 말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언제나 가슴 뛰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1940년대 종로의 한 구석에서 작은 쌀가게를 운영할 때도 새벽마다 쌀자루를 짊어지고 골목을 오르내렸지만 그의 눈빛은 늘 반짝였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내 손으로 다리를 놓고 이 나라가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리라. 그의 꿈은 단순한 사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내가 돈을 버는 이유는 더 많은 사람에게 일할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다. 꿈이 있다는 것은 자신의 하루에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주변 직원들에게도 자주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일합니까? 월급 때문입니까? 아니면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서입니까? 그는 덧붙였습니다. 월급 때문에 일하면 월급만큼 살고 꿈 때문에 일하면 인생이 커진다. 이 말은 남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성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일 새벽 남편의 도시락을 싸고 비 오는 날에도 빨래를 널고 힘든 하루 속에서도 가족을 웃게 만드는 아내. 그 모습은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 가족을 일으키는 꿈의 힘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 강한 여자는 돈이 많은 여자가 아니라 주변 사람을 살리는 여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바로 그런 여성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에너지가 높은 여자, 즉 자신과 주변을 함께 밝히는 여성이 가진 공통된 특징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지금 조금 지쳐 있어도 괜찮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보면 당신 안에 잠들어 있던 에너지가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당신이 힘들 때 이 영상은 정주영식 에너지 충전법이 되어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꿈이 있는 사람은 지치지 않는다. 정주영은 이 말을 온몸으로 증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밤낮 없이 일했지만 한 번도 피곤하다는 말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언제나 가슴 뛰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작은 쌀가게를 운영하며 새벽마다 골목을 오르내렸지만 그의 눈빛은 반짝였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내 손으로 나라를 일으킬 거야.
그의 꿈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힘이었습니다. 정주영은 늘 말했습니다. 나는 돈을 버는 것이 목표가 아니다. 더 많은 사람에게 일자리를 만들고 그들의 삶을 밝히는 것이 목표다. 그의 이 말 속에는 에너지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꿈이 방향이 되면 피로는 연료가 됩니다. 미래를 긍정적으로 믿는 사람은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주영이 말한 것처럼 주변 사람에게 힘을 주고 자신을 잃지 않는 여성, 바로 그런 여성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정주영은 위기 속에서 삶의 에너지를 지키는 방법을 늘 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IMF 시절에도 회사를 닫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지쳐 고개를 숙였지만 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웃음을 잃지 않고 주변을 격려하는 한 사람, 마음이 단단한 여성 직원들이 그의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그들은 새벽마다 사무실 불을 켜고 아무도 시키지 않았음에도 묵묵히 일을 준비했습니다. 정주영은 훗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사를 살린 건 기술이 아니라 그 한 여자의 마음이었다. 마음이 단단한 사람은 세상이 흔들려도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그는 사람을 믿는 힘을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사람을 키우고 의심은 사람을 멈추게 합니다. 현대건설이 처음 중동 진출을 시도했을 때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한국 회사가 사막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냐는 회의적인 시선이 많았지만 그는 젊은 기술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믿는다. 잘해낼 거야. 단 한마디의 믿음이 직원들의 마음을 일으켰고 낮에는 50도가 넘는 폭염, 밤에는 모래바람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함께했던 직원들은 훗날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사장님이 우리를 믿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말이 아닌 행동과 마음의 에너지로 이어진다는 것을 그는 평생 증명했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정주영은 자녀들에게 잔소리 대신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네가 해낼 거라 믿는다. 그는 눈빛으로 응원하며 스스로 도전하도록 격려했습니다. 믿음은 사랑과 달리 사람을 단단하게 만들고 책임감과 용기를 키우는 힘입니다. 그는 회사에서도 직원이 실수했을 때 화를 내지 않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해봤어? 그렇다면 다음엔 다르게 해보자. 이 한마디가 두려움을 지우고 사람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되었습니다. 정주영은 여성의 역할에서 이 믿음의 힘을 더욱 크게 평가했습니다. 가정과 직장에서 중심을 잡고 주변을 격려하며 믿음을 전하는 여성은 단순한 지원자가 아닌 조직과 가정을 움직이는 핵심 에너지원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에서 상상력과 긍정적인 사고 역시 큰 힘이었습니다. 정주영은 머릿속으로 먼저 꿈을 그렸고 현실로 옮겼습니다. 배 한 척 없는 나라에서 조선소를 세우겠다는 그의 생각에 모두가 웃었지만 그는 상상으로 먼저 바다 위에 조선소와 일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매일 밤 머릿속으로 조선소를 설계하고 미래를 시뮬레이션하며 행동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상상력은 현실을 움직였고 결국 울산 바다에 현대 조선소를 세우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좋은 상상을 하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결과도 달라진다. 이 원칙은 여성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자신과 가족, 직장과 주변을 위한 긍정적인 상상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현실에서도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정주영의 에너지는 근성이 아니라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힘이었습니다. 그는 늘 강조했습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친다. 오늘의 어려움을 내일의 성장을 위한 연습으로 보고 믿음과 긍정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사람만이 결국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IMF 시절에도 직원들에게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무너지지 마라. 세상은 네가 포기할 때 진짜 무너진다. 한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힘. 그것이 에너지가 높은 삶의 본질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자신이 수없이 넘어지고 또 일어난 경험에서 깨달았습니다. 성공은 재능이 아니라 태도에서 갈린다는 것. 상황이 어렵더라도 자신을 잃지 않고 불평 대신 다시 시도하는 마음. 그것이 결국 실패하지 않는 사람의 공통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1000번을 넘어져도 1001번 일어서라. 이 한마디에 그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고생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정주영은 삶의 에너지를 지키는 방법을 단순히 말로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행동으로 보여주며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항상 말했습니다. 남을 돕는 마음이 결국 가장 큰 힘이 된다. 회사에서도 가정에서도 주변 사람들에게서 신뢰와 에너지를 얻는 방법은 늘 동일했습니다. 그는 직원이 실수했을 때 화를 내기보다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해봤어? 그렇다면 다음엔 다르게 해보자. 그 한마디는 두려움을 지우고 사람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되었습니다. 그 힘은 특히 여성들에게 강력했습니다. 아이를 키우고 가족을 돌보며 직장에서도 헌신하는 여성들은 그 믿음을 전하며 주변 사람들의 마음까지 살렸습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믿음을 먹고 자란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뛰어나도 시들어버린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단순히 자신만 강한 것이 아니라 주변까지 밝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좋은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힘을 믿었습니다. 단순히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서 미리 그림을 그리며 행동으로 옮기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배 한 척 없는 나라에서 조선소를 세우겠다고 상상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웃었고 은행과 정부는 대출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밤마다 머릿속으로 조선소의 구조와 일하는 사람들, 깃발이 펄럭이는 항구까지 모두 상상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미 본 것을 현실로 옮길 뿐이다.
그 상상 하나가 울산 바다에 거대한 현대 조선소를 세우는 힘이 되었고 그의 성공은 결국 상상력이 행동으로 이어진 결과였습니다. 그는 상상과 행동의 연결이 얼마나 중요한지 스스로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이 원칙은 여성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면서도 자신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상상하고 믿는 사람이 결국 현실에서도 성취를 이루어냅니다. 정주영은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힘이야말로 높은 에너지의 본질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늘 강조했습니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치며 마음이 단단하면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 그의 에너지는 근성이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IMF 시절에도 직원들에게 말했습니다. 무너지지 마라. 세상은 네가 포기할 때 진짜 무너진다. 단 한 번의 실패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힘, 그것이 에너지 높은 삶의 본질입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나는 1000번을 넘어졌지만 1001번 일어섰다. 그래서 결국 이겼다. 그 철학은 단순히 사업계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직장에서 하루를 묵묵히 견디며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자신에게도 돌아오는 힘임을 강조했습니다. 1998년 80이 넘은 나이에도 그는 500마리의 소를 싣고 북으로 보내는 일을 계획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시대가 어떤데 소를 보내느냐며 의아해했지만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잖아요. 그래도 나눠야 세상이 조금은 나아집니다. 그의 행동 하나가 분단된 민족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정주영은 늘 믿었습니다. 남을 살리면 내 마음이 먼저 살아난다고. 그는 회사 운영에서도 같은 철학을 지켰습니다. 누군가가 실수했을 때 단순한 지시나 꾸지람보다는 격려와 믿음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살렸습니다. 이러한 마음이 결국 조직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렸고 위기 속에서도 회사와 사람을 지켜냈습니다. 정주영의 이러한 철학은 단순한 리더십이 아니라 에너지가 높은 여성이 가져야 할 핵심 요소와 맞닿아 있습니다. 마음이 단단하고 긍정적이며 주변을 믿고 돕는 여성은 자신뿐 아니라 주변까지 살리는 존재가 됩니다. 그 에너지가 꺼지지 않는 한 그 사람의 삶과 주변의 세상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돌멩이는 부서져도 강한 마음은 닳지 않는다. 이 강한 마음과 믿음, 긍정적인 상상력이 바로 삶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정주영은 사람을 보는 눈에서도 에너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직원들의 능력보다 먼저 태도와 마음가짐을 살폈습니다. 책상이 정리되어 있고 작은 일에도 꼼꼼하며 말 한마디에서도 배려가 느껴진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성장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겉모습은 마음의 거울이다. 깨끗이 산다는 것은 마음이 단정하다는 뜻이다. 이는 단순히 외모를 가꾸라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작은 행동 하나까지 신경 쓰는 태도 자체가 에너지를 만들고 그 에너지가 사람과 조직을 움직인다는 뜻이었습니다. 특히 여성에게는 이 태도가 중요했습니다. 집안과 가족, 주변 사람들을 지탱하는 중심 역할을 하는 여성이야말로 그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내를 존중하며 그 힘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아내가 웃으면 하루의 피로가 풀렸고 한마디 격려가 모든 고단함을 잊게 만들었습니다. 정주영은 늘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스스로를 돌보는 여자, 그 사람이 바로 가정을 지키는 힘이다. 그는 여성의 역할을 단순히 집안일이나 외부 활동으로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의 단단함, 긍정적인 시선, 믿음의 힘이야말로 가족과 조직, 나아가 사회까지 밝게 만드는 진짜 에너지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국제통화기금 시절에도 혼자가 아닌 함께를 강조하며 마음이 강한 직원들의 존재가 위기 속에서도 회사를 지키는 원동력이 됨을 보았습니다. 정주영은 믿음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직원들이 실수했을 때 꾸짖기보다 먼저 해봤어? 그렇다면 다음엔 다르게 해보자 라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는 두려움을 없애고 도전과 학습을 이어가는 힘이 되었습니다. 믿음을 받으면 사람은 성장하고 믿음을 잃으면 멈춥니다. 그는 이 원리를 가정에서도 적용했습니다. 아이에게, 배우자에게, 직원에게 그는 항상 믿음의 시선을 보내며 그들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믿음은 사람을 키우고 사랑은 마음을 키우지만 믿음은 인생을 키운다. 믿음은 단순히 신뢰를 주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태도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에너지였고 여성은 이 에너지를 가족과 조직 안에서 발휘할 수 있는 핵심 존재였습니다. 그는 상상력과 비전을 행동으로 이어가는 힘도 강조했습니다. 단순히 꿈꾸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으로 설계하고 구체적으로 상상하며 현실로 옮기는 과정이 중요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조선소를 세우겠다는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꾸었고 그 상상을 현실로 바꾸며 울산 바다에 현대 조선소를 세웠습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좋은 상상을 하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결과도 달라진다. 이는 여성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자신과 가족, 주변 사람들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상상하는 사람은 현실에서도 더 나은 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상상이 없는 하루는 불안과 두려움으로 채워지지만 긍정적 상상은 행동과 에너지를 변화시킵니다. 정주영의 삶을 관통하는 또 다른 원칙은 남을 돕는 것이 곧 자신을 돕는 길이라는 점입니다. 그는 단순히 기업가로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늘 실천했습니다. 작은 도움과 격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들의 에너지를 살리고 그 힘이 다시 자신에게 돌아오는 구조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 남을 살리면 내 인생도 산다. 이 원칙은 특히 여성들에게 강력합니다. 가족과 주변을 지키고 돌보는 마음이 결국 자신의 삶과 에너지를 지탱합니다.
마음이 따뜻하고 믿음과 상상을 가진 여성이야말로 스스로 단단하고 주변까지 밝히는 에너지 높은 존재입니다. 오늘 당신이 잠시 지쳐 있다면 정주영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로 마음을 세워라. 그 한 걸음이 다시 단단한 에너지를 만든다. 남을 돕고 자신을 존중하고 긍정적 상상을 멈추지 않는 삶이 바로 에너지 높은 인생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가 꺼지지 않는 한 당신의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정주영은 언제나 도전과 실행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스스로를 믿고 주저하지 않고 행동하는 사람만이 결국 길을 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수많은 위기와 도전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 된다는 말을 들으면 더 하고 싶어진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근성이 아니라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강력한 에너지였습니다. 그는 IMF 시절에도 직원들에게 격려와 믿음을 주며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태도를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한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며 그 힘을 스스로 체득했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에너지 높은 인생의 본질이었습니다. 그가 강조한 또 다른 원칙은 바로 태도였습니다. 정주영은 사람을 평가할 때 겉모습이나 말보다 행동과 일관된 태도를 중시했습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습관과 반복되는 행동, 약속을 지키는 모습이 결국 사람의 신뢰와 운명을 결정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항상 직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입으로 약속하지만 신뢰는 발로 지켜야 한다. 실제로 그는 자신에게도 같은 잣대를 적용했습니다. 출근 시간, 보고서 제출, 약속된 만남 등 일상의 모든 순간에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며 그 모습을 통해 신뢰와 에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정주영은 절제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화려함이나 과시보다는 내실과 실력 그리고 마음의 단단함을 더 높이 평가했습니다. 젊은 시절 명품이나 번쩍이는 외형에 관심을 가졌던 적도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유행은 잠깐이고 자기 기준과 내적 단단함이 평생을 좌우한다는 것을요. 그는 자신의 옷차림을 단순하고 정갈하게 유지하며 그 안에서 자신의 신념과 철학을 표현했습니다. 회색 양복, 흰 셔츠, 검정 구두. 단조롭지만 단단하게 그의 태도와 행동을 반영하는 옷차림이었습니다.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마음가짐과 삶의 기준을 보여주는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또한 그는 사람을 돕는 마음을 강조했습니다. 정주영은 성공의 정의를 혼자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잘 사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는 남을 돕는 순간 자신의 마음과 삶이 더욱 단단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작은 도움과 격려가 직원들의 마음을 살리고 그 힘은 다시 조직 전체와 자신의 삶에 돌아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남을 살리면 내 인생도 산다. 특히 여성에게 이 원칙은 강력하게 적용됩니다. 가족과 조직을 지키는 역할을 맡은 여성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과 희망을 주는 동시에 그 에너지를 스스로에게도 돌려받습니다.
마음이 단단하고 자신과 주변을 밝히는 여성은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정주영은 상상력과 비전이 현실을 바꾸는 힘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머릿속으로 먼저 그림을 그린 뒤 그것을 현실로 구현했습니다. 1970년대 초 그는 배 한 척 없는 상태에서 조선소를 세우겠다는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때 주변 사람들은 모두 비웃었지만 그는 매일 밤 머릿속으로 조선소를 설계했습니다. 바다 위 배, 일하는 사람들, 깃발과 기계까지 모든 것을 시각화하며 현실에서 하나씩 실현했습니다. 그 상상이 결국 울산 현대조선소로 이어졌고 그의 인생은 좋은 상상의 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상상을 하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결과도 달라진다. 여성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미래를 긍정적으로 상상하고 믿는 사람은 실제 행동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정주영은 삶의 모든 순간을 에너지와 믿음, 행동으로 채웠습니다. 고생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는 그의 철학은 여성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꿈을 지키고 마음을 단단하게 하며 사람을 믿고 돕는 여성은 주변과 자신의 삶을 밝히는 존재가 됩니다. 오늘 당신이 잠시 지쳤더라도 작은 행동 하나, 믿음 하나, 긍정적 상상 하나로 마음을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에너지 높은 사람의 삶이며 그 에너지가 꺼지지 않는 한 당신의 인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정주영이 평생 강조한 것은 단순했습니다. 힘과 권력이 아니라 마음과 에너지, 그리고 행동이 결국 인생을 바꾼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의 운명은 재능이 아니라 태도에서 갈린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행동하는 사람만이 결국 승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삶은 이 철학을 입증했습니다. 쌀가게 심부름꾼으로 시작해 자동차, 건설, 조선, 산업 전 분야에서 실패와 위기를 겪으면서도 그는 항상 일어나 다시 도전했습니다. 1000번 넘어져도 1001번 일어나는 정신. 바로 그것이 정주영이 말한 에너지 높은 인생의 핵심이었습니다. 그가 보는 에너지는 단순한 체력이 아니라 마음과 행동에서 나오는 힘이었습니다. 주변 사람을 살리고 자신의 목표를 믿고 매일의 작은 행동을 꾸준히 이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세상을 움직이는 진짜 에너지를 가진 사람입니다. 정주영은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는 법을 알고 있었고 그 믿음이 다시 자신과 조직을 지탱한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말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똑똑해도 시들어버린다. 그리고 이 믿음은 특히 여성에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가족을 지키고 조직을 책임지는 여성은 그 마음과 에너지가 곧 주변 사람들의 힘이 된다고 그는 봤습니다. 정주영은 또한 상상력과 꿈을 행동으로 옮기는 힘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머릿속에서 먼저 모든 것을 설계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냈습니다. 1970년대 울산 조선소를 설립할 때 주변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그는 이미 머릿속에서 완벽하게 상상하고 실행 계획을 세웠습니다. 배를 만들고 일하는 사람들을 배치하고 현장의 상황까지 머릿속에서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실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직원들에게 믿음과 에너지를 전하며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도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경험은 여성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긍정적인 상상과 믿음은 행동으로 이어지고 그 행동이 현실을 바꾸는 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정주영은 사람을 평가할 때 겉모습보다 태도와 습관, 일관된 행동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직원들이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고 자신을 존중하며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주는 태도를 갖추기를 바랐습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 성장하고 조직과 가정 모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에게 이 원칙은 강력하게 적용됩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가족과 동료를 믿으며 돕는 여성은 스스로 단단해지고 주변 사람들의 삶까지 밝히는 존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강조했습니다. 에너지 높은 사람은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단단하고 믿음과 상상을 가지고 행동하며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은 그 힘을 통해 자신과 주변을 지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당신도 잠시 지치고 힘들더라도 작은 행동 하나, 믿음 하나, 긍정적인 상상 하나로 에너지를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주영이 평생 전한 삶의 철학입니다. 고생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에너지가 높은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를 믿으며 세상을 밝히는 힘을 가집니다. 당신의 오늘 행동 하나, 마음가짐 하나가 내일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행동하세요. 작은 걸음부터 시작하면 당신의 인생과 주변 모두가 조금씩 달라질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정주영이 남긴 최고의 교훈이자 평생을 통해 증명한 실천하는 에너지의 힘입니다.